제 드립 같은 경우는 이게 요즘에 주목받기 시작해서 또 고맙기도 하고 그런데 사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 데뷔 초 때부터 이랬거든요. 데뷔 초 때부터 변함없이 이러고 제가 라디오 DJ 했을 때 슈퍼주니어도 하기 전에 그때 심지어 G.O.D 형들이 우리 나왔을 때 그 유재 그리고 투하트죠. 그때 2005년도 10월달 이때니까 11월달 그때부터 저는 이랬어요. 옛날 노래를 좋아하고 또 이런 드립들 많이 치고 그랬는데 요즘에 주목받기 시작해서 굉장히 고맙기도 하고 아, 더 조심해야겠다라고 또 생각을 하게 되는 바입니다. 감사합니다. 왜냐면 저랑 이수근 씨는 거의 이제 수근이 형은 저보고 김 대표님이라고 부르고 저는 이사원 이렇게 부르는데 제가 모든 프로그램을 갈 때마다 제가 항상 얘기하거든요.
네. 저를 추천해 주신다고 하시고 꽂아 주신다 그러셔가지고 예.
제가 희철 씨 누가 편하세요? 그러면 저는 이수근 형이 제일 편해요. 이수근 형이 제일 편해요.
네.
그래서 수근 형이랑 또 프로그램도 많이 하고 있고 그리고 엄청 서로 좋아요.
네네네.
저희 둘은.
일단은 좀 개인적으로 연이어서 출산을 하다 보니까 좀 몸과 마음이 많이 지쳐 있었어요. <laughs> 그랬는데 마침 정말 즐겁게 일할 수 있는 그런 현장을 만났으면 좋겠다라고 속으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게 우리 싱데렐라가 딱 들어왔어요. 그런데 정말 제가 노래를 정말 좋아하거든요. 그리고 실제로 스트레스가 쌓이면 혼자 노래하고 춤추고 그래요. 좀 무섭게. 근데 우리 프로그램이 정말 너무 선물처럼 저한테 정말 즐겁게 즐기면서 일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선뜻 뭐 갈등 없이 바로 너무 감사히 응하게 됐습니다.